Uh, uh, we are uh, only one mission.
받아줘요. 받아줘요.
As only mission is uh, Korean language is donut 왕자 kill. Okay.
오케이.
Uh,
왜 나야? <laughs>
this um dick is cut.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we
Donut
왜, 왜?
only yes yes
Prince no. Donut Princess.
왜, 왜?
yes princess.
<laughs>
Uh, dick is cutting.
음, Donut Princess, we make it.
Okay. Yes, we can do it.
신추나 받으세요, 신추나.
We make 고자.
Yes.
신추나 받으세요.
Uh, shut up, please.
안 받아.
아,
친추 받으면 전부 따라댕겨 안 돼.
어, 이등이 어서 와.
스토킹.
아, 그건 아님.
사라져.
그건 아님.
다 그래서 처음부터. 처음엔 안 그런다 했지 결국 다 따라댕겼어.
그거는, 그거는 아님.
그럼 당신 신상부터 밝히요. 어디 살고 몇 살, 직업, 나이, 성별, 취미.
남자지.
뭐, 난 자, 이 사람이요. 말하는 게 입니다.
아니, 남자.
라고 해야죠.
<laughs>
<laughs>
이 빨개 이 새끼 말이 짧네 이거. 혓바닥 잘라불라 이거.
초, 중, 고 어디 댕기요?
고.
오. 난 당신 같은 아들이 하나 있어.
이제 일. 이제 일.
아니, 그건 안 물어봤고, 난 당신 같은 아들이 있다고.
아, 예.
응.
근데 아들 같은 사람을
잘라버려야지.
죽여야 하나.
아들이 마음에 안 들이 당신이야 대신 죽어. 좋단다, 씨. <laughs> 웃으니까 좋아?
어, 사람 좋아 보이지?
<laughs>
어, 지금 막 즐겨?
에헤. 사람 돼도 당신은 죽고 내가 제이슨 되면 더 죽을 거야.
<laughs>
이 게임 team kill 가능한 거 알지요?
에이, no no no.
사지를 찢어버릴 것이요.
그건 안 되죠.
차로 team kill 가능해.
그건 안 돼.
조심하세요.
어, 나다.
무조건 죽일 거야.
나다. 나다.
당신 제이슨 되면 더 위험해. 인성질 당해.
이건 나다.
전혀 상관없는 애가 돼버렸고요.
What in the fuck is happening?
<laughs> 전혀 상관없는 애가 제이슨이 돼버렸고. 일단 medikit 먼저 챙기고. 나! 야, 이 씨발놈아! <laughs> 나와, 이 새끼야! 임마! 이 자식이! 나! 마! <laughs> 이 새끼. 이거 왜 이래, 이거? 이 자식이 미쳤나, 이거? 이 자식이.
딱 하는 거 보고 이상하게 하면은 큰일 나.
왜 이 새끼, 이거 흑인 이 새끼, 이거 이상한 새끼인데, 이거?
어, 워키토키 테스트.
Hey, hello. My name is Jason.
야, Oh, 제이슨. Oh, 제이슨. We kill 제이슨.
Yes.
Okay?
Yeah, yes. Uh, my uh think uh Jason doppelganger is spawn.
음.
Yes, I I want Jason kill.
오.
Okay, I want Jason hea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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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Fucking Jason head.
어, 도넛 왕자 say, 어, kill Jason want.
Uh, uh, okay, okay, okay.
He no kill Jason.
No, no, no. Uh, one first mission is Donut 왕자 is uh next princess. Okay.
Oh, so you,
Uh, first mission and next mission is uh, kill Jason.
mm-hmm.
I, I want uh, Donut 왕자 dick.
So you,
Okay?
oh, oh, very good, good, very good plan.
어, 없네 아무것도.
Hey, 도넛 왕자. Hey,
차 뭐 기름 넣고 있나?
answer. 말을 하라고.
Hello, Jason.
어이, 도넛 왕자.
Fucking 제이슨.
Hello, Jason.
쌩까노. 어이, 도넛 왕자 말하라고. 쌩까지 말고.
여기가 퓨즈 자리인데 어떡해야 함?
엄마 떴나?
아, 이놈의 인기는 이 씨벌놈들이 존나게 쫓아다니는구만.
뭐야? <laughs>
이쁘건 알아가지고 씨.
그 흑형이죠, 그 흑형.
어, 그 너무 때리는데? 잠깐만, 이거 저거 때려줘야 되는 거 아니?
흑형 계속 쫄라쫄라 다닌다니까.
아, 이게 뭐지? 아, 아,
왜 때려?
아!
Oh my god. 오.
Oh, yes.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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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I want more.
아니, 왜 때리는 거임?
Oh, yeah. More, more than, more than.
어, 못다, 못다.
Oh, very good.
우우, 우후,
Yes, come on. Come on. I like that.
이제 뭐 다 기 못 있네.
근데 저거 때리면 죽지 않아요?
안 죽어요.
아, 그래요?
공주가 왕자인데.
혼자, 혼, 혼란하다고.
아니, 퓨즈 자리는 꼽았는데 퓨즈가 어딘지 모르겠음.
퓨즈 자리를 꼽았는데 퓨즈가 어딘지 모르겠다고 뭔 개소리냐고.
아니, 퓨즈, 아니, 퓨즈 집을 알아냈어.
저 한, 저 조선족이네, 저거.
퓨즈 집.
한국말 이상하게.
음, 갓나 새끼 어쩌지 아까부터 한국 싫다 그럴 때부터 알아봤다 이 갓나 새끼 이거.
어이, 그래.
어, 왔다.
너 한국 사람 아니지?
에이 제이슨, 너 한국 사람 아니지 비?
왔다. 제이슨.
너 중국 사람 아니지 비? 우와다! 빠디! 어어. 오! 빠디! 어어.
마대기!
음.
서로 맞으라고.
오케이, bye.
어, 어, 마이.
I find the fuse.
좋아, 좋아.
위하! 위하! 아라! 아도겐!
헤이, 도노 왕자.
아도겐!
우리는 개바보지 진짜. 어이, 도노 왕자.
아도겐!
아도겐! 이거나 먹어라.
오류겐!
이거나 맞아라.
오로로!
어, 차 떴다, 차 떴다.
오로로! 오!
차 떴어, 차 떴어.
오! Wake up! Wake up!
어,
Wake up, 제이슨, wake up!
<laughs> 좋아, 좋아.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아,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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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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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I don't want to car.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좋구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 녀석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 녀석아. 니 가면 내 거야. 아, 안 주어지네. 바이. 이제 그만 때려. 이제 그 때려도 뭐 없어. 이제 가면 다 벗겨버렸어.
토미, 짱깨가 토미 될 것 같아.
바바바바바바바바 뿌잉 뿌잉
전화요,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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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네?
뿌잉 뿌잉.
아이, 전화라고. 내가 할게.
됐지.
살려줘, 살려줘.
죽어!
들어가세요. 들어가. 고생했어.
지옥에서 가버려.
어, 이제 필요 없는 애들은 다 버리세요. 네, 이제 필요 없어졌거든요. 아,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맵이 없는데? 맵이 없는데 맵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어, 맵 줬고요. 로폴님 어서와요. 살인마 딱해진다고? 어, 제이슨 집이 어디려나? 여긴가? 이쪽인가 이쪽인가? 어, 아, 톰이 됐네. 돈왕자. 아, 그럼 또 이제 주둥이로 잘 풀어야 된다고. 오해, 오해 소지가 없이 만들어야 돼요.
빨리, 옷 입었어요.
아직, 아직. 크, 내, 그, 어, 나의 설계가 완벽하게 들어맞았구만. 도노 왕자가 제이슨 토미가 됐어. 아니, 토미가 됐어. 그렇지.
옷 입어야지, 옷 입어야지.
어, 입으로 갑니다. 어디야? 어딘데, 집이?
지금 어글 내한테 걸렸어. 난 대저택 있고.
도노 왕자 어딨음? 아, 여긴가? 아씨, 어디야?
아, 내 템 한 개도 못 먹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다, 씨. <laughs>
살아남아야 해요. 지금 최대한 시간 오래 끌어야 돼요. 나 지금 없어, 지금. 이게. 도노 왕자? 에이, 도노 princess? Hey, don't know? Fucking don't know? Don't know?
도넛? 이 갓나 새끼 삐졌나? 왜 대답을 안 해?
어이, 제이슨 잡자 해놓고서 뭐해, 쟤는.
도넛? 도넛! Where is donut?
도넛 맥히고 저기 저기 어 저쪽에 몇시야? 세 시 방향 쪽으로 빨리 가. 아이, 제이슨 잡자면서 뭐해?
여기 여기 제이슨 제이슨 집은 도착함.
제이슨 내만 계속 쫓아오는데.
그 토미 그거 뭐예요 거기서?
몰라, 난 지금 뭐 보지도 못했어. 저 차 있는 것 같구만. 토미 뭐하냐? 뭐하냐 쟤들 저기서. 우리가 잠 절로 가면 돼. 옷 입었어요.
아, 입었어 입었어 입었어.
어, 그럼 우리가 절로 갑시다. 차 있는 대로.
뭐 들고 있어요?
아, 나, 나, 아, 이것밖에 없어. 당, 그, 가지님이 그냥 Q 쓰고 바로 그 좌클릭하면 돼요.
도넛! 도넛!
무슨 저 양반이 무슨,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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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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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도넛! 야! 마!
아이, 토미 빨리 오라고. 뭐하노, 토미.
야, 도넛! 야, 차 타지 말고 이리 오라고!
아니, 딱?
제이슨 죽이자고!
왜 차를 타려고 그래? 제이슨 잡자면서.
야, 내려, 이 개새끼야!
못 잡겠어.
아, 트롤 진짜.
내리라고, 도넛 새끼야! 제이슨 죽이면 된다고! 내려!
아니, 아니, 근데 지금 도끼 하나밖에 없잖아.
이거 들어!
안 돼.
X 들어, 빨리. 들어!
스턴 먹을 게, 와, 토미야, 저기.
들라고. 일로와. 내가, 내가 스웨트 쓰면은 딱 죽이면 돼. 알았어, 알았어, 몰랐어. 가자!
Hey, hey, give me X.
어때, 어때, 어때?
Hey, give me X.
이, 이, 그렇지!
그렇지.
아, 깔끔해 버렸고요.
더 하면서 와, 차 타고 도망가려고 그랬어.
<laughs>
또 수줍어 했어.
어, 이거 완전 그냥 트롤러, 이 갓나 빨갱이 새끼, 이거.
앞으로 아이디 바꿔요, 도넛 공주로. 왜 이리 수줍어해?
뭔데, 이거?
뭐긴 뭐야, 잡은 거.
풍악을 울려라!
<laughs> 흔들어라, 춤춰.
<laughs> 그냥 이기네.
제이슨 얼굴 왜 저런가요? 제이슨 요번에 새로 나온 제이슨인데, 제이슨의 제이슨 인형 탈 같은 거 있잖아요. 제이슨의 탈을 쓴 제이슨. 예.
<laughs>
그래서 가면 벗기면은 탈 같은 게 이제 얼굴에만 있는.
와, 대박이다.
오늘 잠 못 자겠네, 도넛 왕자 처음 죽여봤고.
垃 圾韩国人，垃圾韩国人。
<laughs>
시끄러, China, fucking China. Shut up.